본부에 속해 있었던 그 정치권의 그런 입장이나 영향력도 고려해야 될 처지였습니다. 특히 아마 전두환 정권이 이 폭력적인 성격을 부각시키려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걸로 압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 국민운동본부에서는 해산을 적절한 시기에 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사를 밝혀왔습니다만은.
당시 양김으로 대표되던 야당은 60투쟁을 개헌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수단 정도로 생각했다. 양김의 영향력 아래 있었던 국본은 독재 타도의 의지를 갖지 못한 채 명동 농성에 대해서도 그 한계만을 강조하고 있었다. 국본의 또 다른 축이었던 서대엽도 농성에 소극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었다.
명동성당 농성투쟁은 학생운동 지휘부로서는 계획하지 않은 투쟁이었고, 그 다음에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불쑥 이렇게 등장한 투쟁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당황했던 게 사실이었고, 그렇다고 이것을 어떻게 발전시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직적으로 지원할 건지 이런 것들은 계획하지 못했던 거죠.
가장 큰 문제는 농성대의 보호자 역할을 하던 성당 측의 해산 설득이었다. 성당 측은 이날 오후 정부로부터 농성대의 안전 귀가를 약속받고 15일 정오까지 해산시킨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다. 정부로서는 파격적인 양보였지만 일단 해산의 명분을 만들고 농성대가 거부한다면 성당과 농성대를 분열시킨다는 속셈이었다. 농성 집행부는 투쟁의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해산에 관한 논의에 지쳐갔고 그러한 집행부에게 농성대원들은 거리감을 느끼게 된다.
지도부하고 항상 이렇게 이제 대중적인 그런 의견들하고는 좀 마찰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도부들이 그 당시 상황을 판단하는 것과 대중들이 이렇게 받아들이는 전체적인 상황이나 느낌들은 좀 다를 거라고 봐요. 이제 이렇게 막 결집돼가는 과정에서 그 시점에서 이제 해산을 한다고 했을 때 이제 다시 이걸 어떻게 추스려서 다시 투쟁의 대오로 갈 것인가에 대한 이런 좀 뭐랄까 학생들이라거나 이런 그러니까 의문점들이 남게 되는 거죠.
해산하기 전날 14일까지 만 5일을 거쳐오면서 지도부의 그 한계가 눈에 뚜렷하게 보였어요. 이게 뭐 누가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한계라는 것이 아니고 당시 상황 자체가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이제 명성당에 있는 이 지도부하고 긴밀하게 연락을 취하면서 정확하게 우리 국민들이 나아갈 수 있는 방침을 그때그때 신속하고 매우 정확하게 제시해 주는 것도 아니고.
이날 저녁 6시부터 집행부는 해산에 관한 장시간 토론을 벌인다.
마지막 날인가 굉장히 지도부도 몇 시간 동안 굉장히 토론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이제 해산하지 말자. 그래서 이제 지도부들은 결론을 내리기는 해산하지 말자는 쪽으로 결론을 내리긴 내렸어요. 단 지도부는 결론을 내렸지만 학우들의 그 입장에 맡기자라고 판단 내렸는데 기억은 정확히 안 나지만은 지도부가 해산을 하지 말자라고 결정이 내렸다라고 200명 그 전체들한테 공식적으로 발표가 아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날 밤 경찰은 이미 바리케이트를 치우고 있었고 농성 집행부들은 뜨거운 갈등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같은 학생이고 저희도 23살짜리 한 인간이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라는 그 고민들이 있죠. 항상 두 가지 고민들. 그 투쟁을 하기는 계속을 하면서 이제 해야 된다는 의무감과 당위감은 있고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이제 좀 나약한 점들도 오갔죠. 이제 과연 이 투쟁이 과연 언제 끝날 것인가, 어떻게 해서 끝날 것인가 라는 생각들. 그리고 집행부의 입장으로서는 이 투쟁들을 어떻게 마무리 짓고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 것인가.
제가 그 농성 해제 사회를 봤습니다. 사회자는 공평해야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제 입장으로서는 정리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해산을 해야 한다. 제 입장으로서는 결사항쟁을 한다, 좋다. 그 비타협적인 건 좋고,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그러니까 지금의 시국을 타개할 수 있는 돌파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느냐 이거죠. 사제단이 그러면 어떤 입장을 표명할 거냐죠.
저는 농성자들의 현실이 지금 어떻다. 처음엔 얼마만큼 인구가 그 농성자들이 왔었는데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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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리가 됐고 지금 현재는 어떤 식으로까지 와 있다. 예컨대 각 대학의 대표자들이 지금 여기서 대표권을 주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농성이 극화되는 것을 여론들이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자체 역량으로 이 농성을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문제. 그때 당시에 상계동 주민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었죠. 근데 상계동 주민도 하루 이틀이지 밥을 몇백 명씩 몇천 명씩 밥을 헤매이는 것도 한도가 있었죠. 그다음에 천주교에서도 이제 내보내라 하는 이제 천주교 그 주교관 또 연세 드신 정의구현 사회단 신부님들의 이야기도 있었고, 또 제 입장도 이대로 농성이 진행이 되면 농성의 그 부실함이 별로 보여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았고, 농성에 그때 당시에 봤을 때는 효과는 어느 정도 다 얻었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고, 지쳐 있었던 상태였었죠. 그런 상황을 일목요연하게 몇 가지를 쭉 주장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농성이 만들어낸 그 여러 효과를 쭉 몇 가지로 대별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예컨대 바로 그 4.13 호헌 조치를 60이라고 한 하나의 그 이벤트로 그냥 맞받아치고 말려고 했던 것을 농성이 지속화됨으로 해서 그것이 결집력을 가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 효과. 이것이 당시에 그 60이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렇게 며칠 동안 연속될 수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연속되면서 시민들의 중심이 명동성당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시민들이 가담하기 굉장히 용이했었다. 학생들을 무사귀가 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정부 쪽에서 확약을 제가 받아놓은 상태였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정부가 더 이상 무기력해졌지 않았느냐. 또 농성을 풀지 않고 끝까지 갔을 때 명동성당이 가지고 있는 이 사회에서의 어떤 그 위상들이 어떻게 파괴될 거며 또 어떻게 끌려갔을 때는 어떤 효과가 나타날 거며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곳에 들어올 때의 목표는 안전 귀가가 아니라 호헌 철폐, 독재 타도였습니다. 그 목표가 달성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해산할 수 없습니다.
이 농성은 계획되고 준비된 투쟁이 아닙니다. 우연히 시작된 농성이 계속될 수 있었던 것은 성당의 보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천주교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연대가 끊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성당의 허락을 받고 농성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은 그들의 입장일 뿐입니다. 적어도 18일 최루탄 추방대까지는 이 투쟁의 열기를 끌고 가야 합니다.
지금 당장 무엇을 얻기엔 우리의 역량이 부족합니다. 적의 물리력이 무한정인 상황에서 언제 계엄령이 떨어질지 모릅니다. 좀 더 냉철하게 판단합시다.
계엄령은 절대 발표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투쟁을 멈추고 해산한다면 계엄령이 발표될 것입니다. 국민운동본부와 야당을 설득하여 장기전에 돌입해야 합니다.
우리는 광주 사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투쟁을 멈춘다면 제2의 광주 사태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 땅의 군부가 물러나기 전에 우리는 결코 물러나지 않을 것이며 최선을 다해 환자를 보호할 것입니다.
토론에 들어가가지고 조별 토론이 6시 마쳤다. 근데 농성 계속이 약간 우세했다는데 그랬었.